피부 나이 돌려줄 마법 같은 시간! 박소영 오 마이 스킨!
구용수의 킨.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자, 제 옆에는 구용수 원장님 어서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좀 밝게 좀 해보세요.
구용수입니다. 다시 밝은 거야, 이게 지금.
제발 한번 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오늘 저 소영이가 피부 나이를 거꾸로 돌리기 위해서 우리 구용수 원장님 아주 달달달달 볶아가지고 모든 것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 이제 각오가 남다른데요.
그럼요.
메이크업도 진하게 하고 오시고.
오늘 저희 원장님 뵌다 그래가지고 아주 곱게 하고 왔어요.
소영 씨를 위해서 스페셜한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아, 진짜요?
피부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세안법을 먼저 좀 알려드릴게요.
세안법을 오늘 한다고요?
네네.
메이크업 왜 하고 오라 그랬어요, 그러면. <laughs> 세안할 건데. 아, 진짜 이 오빠 웃긴 오빠야.
일단은 세안법에 대해서 먼저 Q&A를 먼저 하고,
좋습니다, 그러면. 뭐든 다 물어보세요.
첫 번째로 세안 후 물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토너를 바로 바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저 이건 알 것 같아요. 물기가 있을 때 토너를 바르는 건 좋다! 왜냐면 그럼 더 촉촉하더라고요, 그 발랐을 때.
정답은 X예요.
헉! X예요?
네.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토너를 바르는 목적이 촉촉하게 하고 뭐 매끈하게 하고 피부 진정시키려고 쓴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토너의 진짜 목적은 그 pH 밸런스 맞춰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 피부가 원래 정상적으로는 약산성이거든요.
네.
약산성을 만드는 이유는 이제 외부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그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세안을 해서 알칼리로 만들어 버리면은 빨리 정상으로 돌려줘야 되죠.
네.
그 기능을 하는 게 토너예요.
아, 토너로 정리를 해주는 거군요, 피부를.
그쵸. 원래 상태로 빨리 돌려주는 거죠.
아.
근데 물기 묻은 상태에서 스킨을 발라버리면 아무래도 희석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토너를 바르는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토너를 수건으로, 약간 면수건으로 물기 닦아낸 다음에 그다음에 바로 이제 토너를 바르는 게 중요하죠.
아. 네.